존경하는 완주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김규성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조국을 위해 희생하신 순국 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한 기억과 추모의 공간이자 완주군을 대표하는 현충시설인 완주 독립운동 추모공원의 활용과 활성화 방안 마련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가 자유를 외칠 수 있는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있는 것은 조국의 독립, 국가의 수호, 그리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를 위해 거룩하게 희생하고 공헌하신 많은 분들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이분들의 희생과 유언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은 시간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혹여 숭고한 나라 사랑의 정신까지 함께 잊혀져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지난해 유월 국가보훈부가 공식 출범하였습니다. 국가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한 분들에 대한 책임을 강화해야 한다는 각계각층의 요구가 반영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보훈부는 모든 국민이 평소에도 자연스럽게 보훈을 체험하여 보훈에 대한 성숙한 의식이 우리 사회 전반에 확산되고 국민의 일상 속에서 하나의 문화로 정착되도록 노력하는 것을 업무 추진 방향으로 삼고 서울 현충원을 휴식과 치유의 공간이자 다양한 보훈 문화를 향유하는 호국보훈의 성지로 재조성하는 것을 우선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 완주군의 현충시설도 새로운 변화가 필요합니다. 완주군은 임진왜란 당시 웅치전투의 현장을 포함해 동학농민혁명 이 차 봉기 최후 항전지, 만세운동 및 항일 독립운동까지 전개되었던 말 그대로 곳곳이 항일 역사의 현장이자 안보, 호국을 대표하는 지역이라 자부합니다. 그만큼 숭고한 가치를 가슴에 새기게 해주는 뜻깊은 지역이지만 그에 비해 우리 군을 대표하는 현충시설 중 하나인 완주 독립운동 추모공원은 주민의 일상과는 다소 거리가 있으며 현충일과 삼일절, 육이오 전쟁일 등의 특정 기념일에만 주요 인사나 관련 단체가 찾고 있는 실정입니다. 완주 독립운동 추모공원의 활성화는 군수님 공약이기도 하며 지난해 연추 방문에는 독립운동 추모공원의 위상 강화를 위한 아낌없는 지원을 경천면 주민들 앞에서 약속하셨습니다. 하지만 현재 군에서 순국선열 성역화 사업이라는 이름으로 추진 중인 세부 사업들을 살펴보면 노후시설 보수, 전지 및 제초작업, 주차장 확충, 시설관리, 관리자 처우 개선 등 그 내용이 단순히 시설 유지 관리에만 국한되어 있어 위상 강화 및 성역화라는 구호와는 다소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 군은 추모공원 활성화를 위한 방안들을 마련하고자 지난 이천십오 년에 연구 용역을 추진해 왔습니다. 추모공원에 연계한 문화 생태 관광 상품 개발 및 운영, 추가 부지 확보를 통한 생활 속 공원화, 미디어 공간 및 북카페 조성 등 다양한 방안들이 제시되었지만 용역 이후 십 년 가까이 지난 지금까지도 진행된 내용은 전무합니다. 물론 추진을 위한 소요예산 등 재정적 부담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앞서 집행부는 그간 재원 확보를 위해 얼마나 다각, 다각화로 검토해보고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했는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례로 인근 장수군에서는 민족대표 삼십삼 인 중 한 분인 백용성 조사의 삶을 통해 순국선열과 독립운동의 의미를 되새기고 이를 위한 관련 교육 및 체험 공간을 조성하고자 독립운동가 백용성 기념관 건립사업을 국가예산 확보 대상 사업으로 관리해왔으며 지속적인 건의와 각부의 노력 끝에 국비 예산을 확보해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군도 지금도 공간 활용과 변화에 대한 새로운 구상 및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수립하고 이를 체계적으로 추진해 나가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먼저 지역의 호국 부흥과 관련한 역사 가치의 스토리텔링화가 선행되어야 하고 현재보다 더욱 거시적으로 호국 보훈의 의미를 담을 수 있는 명칭으로의 변경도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호국정신 계승과 안보의식 고취에 대한 교육 전시 그리고 휴식 공간이 마련되어야 하며 호국 보훈 관련 백일장, 사생대회, 음악회, 기획전시 등 프로그램이 상시 이루어질 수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순국선열 및 호국 영령들에 대한 추모는 올바른 기억과 진심 어린 예우를 통해 비로소 완성됩니다. 완주 독립운동 추모공원이 일상생활 속에서 고귀한 나라 사랑의 정신을 충만히 느끼고 호국 보훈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공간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새로운 활성화 방안 마련을 촉구하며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